첫 키스를 했을 때 어땠어요?
처음이니까 너무 떨리는 거예요.
어떡해. 이게 약간 헐잖아.
떨기까지는 안 했어.
아, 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한 잔의 김 작가.
김피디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저희에게 아주 기쁜 선물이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저희 이제 광고 클라이언트 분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컨텐츠를 한다는 거를 들으시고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음.
센스 있게 두 병을. <laughs>
<laughs> 항상 강조를 하셨기 때문에.
피오체사레라는 와인을 보내주셨는데요.
음,
이 와인은 이제 물론 와인 판매점마다 가격이 좀 다르겠지만 한 병에 팔만 원에서 십일만 원 정도 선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에게는 꽤 고가의 와인이고요.
네.
이렇게 두 병이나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보면은 비싼 것 같아요. 뒤에 우표같이 붙어 있어.
<laughs> 이런 게 있으면 비싼 건가요?
그렇잖아요. 처음 보는 거라서.
어, 맞아요.
어.
이 바롤로 와인을 먹고 싶을 때는 이 피오체사레를 먹는 게 가장 알맞다고 그 굉장히 유명한 와인 평론가가 추천을 해준 와인이었고요.
음,
요 샤도네이는 엄청난 막 꽃향기와 되게 향긋한 맛을 지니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엄청나게 기대가 됩니다. 요거 두 개 다 이태리 와인이고요.
알코올 도수는
바롤로는 십사 점 오 퍼센트고요.
샤도네이는 십삼 점 오.
음, 요 와인에 두 가지 일화가 있어요. 이 피오체사레라는 이 와인 브랜드의 이제 아버지가, 그러니까 그 오너가 피오 보파라는 분이 계셨는데, 이제 그분한테 따님이 한 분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 따님이 페데리카 로지보파라는 따님이 계셨는데, 어, 이태리 분들이시니까.
음, 이름이에요? 음,
근데 이제 그 딸이 다섯 살 때였는데 와인 세 종류를 놓고 이제 어른들끼리 저녁을 드시면서 이 세 가지 와인 중에 어떤 와인이 더 맛있을까라는 이제 품평회를 본인들끼리 하고 있었던 거야.
음, 음, 어,
그랬는데 다섯 살짜리 딸이 쭉쭉이를 물고 있다가 이렇게 잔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거기를 이렇게 와인잔에 그, 어, 넣고 먹고 넣고 먹고 넣고 먹고 하더니 첫 번째 와인이 제일 맛있다고.
네. 쪽쪽이를. 다섯 살짜리 애가?
응.
술 먹어도 돼요?
왜 애기들 왜 조금, 조금씩 주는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그러니까 근데 애기가 하는 게 너무 신기하니까 막 보고 있었나 봐요.
음,
근데 그렇게 어릴 때부터 와인에 대해 관심이 많고, 그리고 진짜 그 친구가 마셨던 그 와인이 더 맛있었나 봐.
음, 음.
그래서 결국은 그 따님이 이제 이 사업을 물려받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또 하나 슬픈 얘기가 하나 있어요. 아버지가 얼마 전에 이제 코로나로 음, 세상을 떠나셨다고 합니다.
어,
근데 어쨌든 이미 그 딸한테 이제 넘겨준 후에 돌아가신 거라서 사실 뭐 이렇게 아마 브랜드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여러분 모두 다 코로나 조심하십시오.
음, 저희한테 이런 와인을 맛보게 선물해주신 광고주님?
음. 저희 클라이언트님 너무나 감사하고 황송할 따름입니다.
저희 또 구독자시니까 방송을 보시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요. 정말 맛있게. 사실은 이런 와인은 저희가 이렇게 찾아보지도 못했고, 사실 또 저희는 이제 좀 약간 저렴한, 이렇게 쉽게 사 마실 수 있는 와인들을 음, 주로 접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값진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런 기회를 주신 만큼 아주 알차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음, 가성비. 뜯을까요? 아니, 뭔가 까기가 아깝다 이러고 이걸 뜯어서 갖고 있을까요?
아니야, 그러, 그러지 마.
아, 안 된다?
내가 봤을 때 이거 그냥 어, 바코드고 칠백오십 밀리리터 뭐 이런 거 표시되어 있는 것 같아.
아니면 뭐 국제 와인 기구에서 막 인정하는 그런 와인 그런 거 있지 않을까요?
국제 와인기구?
오늘도.
뭔가 품격 있네요. 딱 코르크에도 이천십육이라고 써있고.
음, 내가 품격 있어.
제가 그래가지고 비싼 와인 먹으려고 자켓 입고 왔잖아요.
<laughs> 달달한 향 나는데?
음, 얘도 장난 아니야.
작가님?
아니라니까 내가 말했잖아요. 이런 달달함이 아니라고.
<laughs> 자, 코르크 저한테 주세요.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다 모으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보물입니까?
<laughs> 네, 보물입니다.
요 색깔이
적갈색, 갈색 같으면서도 보라색 같기도 하고.
근데 맑아. 탁하지 않고.
화이트 와인은 제가 처음에 따랐을 때는 그냥 흰색인 줄 알았어요. 색깔이 엄청 바-, 밝고 투명해서.
음. 어, 향 너무 좋아. 바롤로는 향이 그렇게 그다지 세지는 않은 것 같아요.
새콤한 향.
음, 한번 마셔보죠.
짠.
음, 맛있다.
어우, 세다.
어, 세요? 나는 어, 모르겠는데?
어우, 센데요? 가벼우면서도 세요.
어, 뒤가.
네.
뒷맛이.
첫 맛은 되게 가벼운데, 어우, 어우, 뜨거운 거 내려가고 있어 지금.
어, 첫 맛은 굉장히 산뜻하고 약간 상콤하고. 아이, 또 뭘 또, 아이, 뒤가 이렇게 쌉쌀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짠데? 음.
향신료 허브의 향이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음,
뒤에서? 음, 기름진 거 먹을 때 먹으면 되게 그 뒤에 깔끔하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와인인 것 같아요.
음. 깔끔하다. 음.
음, 음,
깔끔한 맛인 것 같아요. 화이트.
음.
짠.
짭짤해. 첫 맛부터 짭짤했어요, 저는.
오! 짭짤한 맛이 있어요.
그쵸?
뭔가 느낌이.
어, 얘는 차라리 첫 맛이 조금 강하고 뒤가 산뜻한 반대로.
어? 헉, 너무 맛이, 이거 제 스타일인데?
어, 이제 조금 와인 맛을 알아가는 것 같아요.
이게 기포가 없는, 없잖아요.
네, 없어요.
근데 약간 청량감이 있어요.
뒤가 산뜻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헉, 맛있다.
이게 들어갈 때는 앞에서 약간 그 샤도네이 치고는 조금 묵직한 듯이 들어오는 감이 있는데 뒤에서 이렇게 확 날아가요.
음. 음. 음.
까딱하게.
어.
음.
아, 맛있다.
그리고 진짜 꽃향기 나는 것 같지 않아요?
좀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 꽃향기는.
어, 재채기가 나올라 그러지? <laughs> 어떤 사람이 백합향이 나는 것 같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맡아야 돼? 꼭 향을 <laughs> 그렇게 전투적으로 맡아야 돼?
백합약을 찾고 받겠어.
얘는 해산물 요리에 먹으면 정말 딱 맛있을 것 같고,
빵, 빵이랑도 어울릴 것 같아. 그냥.
그래가지고 또 찰떡같이 준비했잖아요, 안주를.
네. <laughs> 그 앉아보시고 올까요?
그러죠? <laughs> 자, 오늘의 안주는요, 살라미라고 하나요? 어, 이 안, 어, 하몽.
하모, 하몽? 살라미?
이 안주에 대해서는 김 피디가 알려주기로 하지 않았나요? 저는 빵만 알고 있어요, 지금.
아, 네. 제가 순간 무슨 얘긴가 했네.
<laughs> 여기도 놓고 얘기하면.
제가 컨입해 버려요. 자, 저 처음 들어봐요.
음.
코바, 파데트 깜파뉴, 소시송, 제노아 살라미, 론지노, 브레사롤라, 살라미 코토. 막장?
그리고 각종 올리브하고 피클까지 이렇게 있어서 오늘 좀 약간 품격 있게, 음, 안주도 그냥 먹을 수 없으니까 품격 있게 한번 준비를 이렇게 해봤습니다.
네. 네. 저 아몬드가 궁금해요.
음.
현재 네.
왜 이게 하고 마는 것 중에 저는 오늘 요 레드 와인이 왜 맛있어?
와.
음, 미제 육포 맛이 나요. <laughs> 너무 맛있어. 짭짤해.
향신료 맛이 강하네요. 네.
후추.
후추가 박혀 있어요, 심지어. 오늘도 술이 술술 들어가겠는데요?
그러니까요. 또 이런 안주가 술을 계속 부르잖아. 배 안 부르고. 음.
짭짤함하고.
자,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한번 맛있는 안주와 귀하디 귀한 술과 함께 맛있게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거 짚고 있어요, 저 지금.
<laughs>
<laughs> 진짜 손톱이 너무 예쁘신데요, 작가님?
아, 저 손톱 이렇게 한 거 처음 보셨죠?
어. 싫어하신 거 아니었어요?
저도 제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줄 알았거든요. 이 와인 보내주신 클라이언트께서 요 이제 네일 관련 사업을 하시는데 저희가 어제 미팅을 갔다가 거기서 이제 해주셨어요.
음.
제가 사실 손이 좀 작고 못생겨서 좀 손에는 별로 투자를 안 하는 편인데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음. 색깔, 컬러감이 좀.
색깔 너무 예쁘지? 그리고 여기에 요, 요, 요 약간 스노우볼처럼 보석 달린 것처럼 요렇게 하는 것도 너무 뭐라 그러죠?
음.
가, 과하지 않은데 깨끗하고 블링 블링해 보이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금 여름에 하기에 딱 너무 좋은 컬러여서 이 네일 제품은 소비자 판매를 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일샵에 가셔서 피오떼 제품 보여주세요 라고 하시면 이제 고 이제 피오떼 라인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거기서 이렇게 예쁜 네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저는 사실 오늘한잔 구독자분들 보여드리려고 이 손이 이렇게 됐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쪽 손을 아직 안 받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조금 있다가 가서 이제 피오떼 제품 달라고 해서 이쪽도 마저 채울 예정입니다.
와우.
저 첫 경험이었어요. 네일 첫 경험. 왜 여자분들이 네일을 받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약간 기분 전환?
음. 아니 그리고 자꾸 봐. 내가 자꾸 보더라고. 그, 그러고 나서 이게 내가 마음에 드니까 자꾸 보고.
아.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 네일샵에 가서 피오떼를 찾아주세요. <laughs>
<laughs> 어떻게 그럼 저희가 만든 영상 보고 오실까요? 막 이래.
그럴까요? <laughs> 제가 오늘 왜 네일을 처음 받아봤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아, 이 나이를 먹고도 처음 하는 게 있구나.
관심이 아예 없었던 거죠.
저요? 어, 그렇죠.
네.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이제 집에 고양이들도 많고 그래서 이제 애들을 이제 돌보다 보니까 예전에는 그냥 이 매니큐어만 바르는 게 거의 대부분이었죠.
아, 음,
그리고 사실 이거를 샵에 가서 돈을 주고 한다는 게 조금 뭐라 그럴까 어, 라고 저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사치라, 아,
내가 굳이 뭘 그렇게까지 그랬는데 어쨌든 이 젤네일은 사실 뭐라 그러지?
아,
막 후후 불어야 되는 것도 없고 너무 금방 딱 되기도 하고 깔끔하게, 물론 또 해주신 이사님께서 굉장히 또 솜씨가 좋으신 분이어서 뭐 아프지도 않고 힘들지도 않게 딱 해주시기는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하여튼 아, 내가 이렇게 처음 해보는 것도 있구나.
음,
사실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요즘 네일샵은 많이들 다니시고 남자분들도 많이 가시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 이 나이 먹고도 내가 처음 해보는 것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가 컨텐츠가 또 와인을 한 잔 먹는 컨텐츠잖아요. 어쨌든 참 자극 없는 술방이잖아요, 저희가. <laughs> 무, 무자극 술.
어떤 면에서 자극 없는?
아, 원래 좀 술방은 좀 막 사람들이 취해가는 모습을 보는 재미가 있는데, 물론 우리도 취해가긴 하는데 우리는 진짜 뭐 너무 무자극으로 취하니까.
아, 근데 <laughs> 보여요. 근데 저는 약간 끝날 때 뭔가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laughs> 약간 처음에 이렇게 시작했다면 끝날 때 약간 이렇게 끝나요.
아, 그리고 그 와인을 먹으면은 이 주변 색깔 제가 편집을 하잖아요. 보면은 살짝 변색이 됐더라고, 주변이.
아, 여기는 안 묻나요? 저 집에서 혼자 먹으면 꼭 항상 여기가 묻더라고요.
네.
좀 조심해서 먹나?
이거 촬영 때문에 <laughs> 조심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나 집에서 막 이렇게 먹나? 혼자 <laughs> 먹을 때? 그러니까 나는 안 그래도 맨날 그거를 그 후에 생각한 거야. 어머, 오늘 여기 안 묻었었나? <laughs> 라는 생각을 촬영 끝나고 항상 하죠. 아니, 어쨌든 이제 술을 마시는 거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김 피디는 언제 처음 술을 마셨어요?
음. 저는 고삼 수능 끝나고 반창회를 하면서 술을 먹어봤어요.
음.
파란 색깔 맥주 있잖아요.
코로, 아니, 아니 코로나 아니고.
코로나.
아니, 코로나라는 술도 있죠.
쿠루, 쿠루죠?
응, 코로나 맞아, 코로나.
쿠루죠? 예, 쿠루죠.
응.
파랑빛 나는 그거를 맥주를 처음 먹었었어요.
응. 그래서 김 피디 얼마나 먹었어요? 그날?
처음 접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술은 항상 주변에서 먹으면 안 좋은 사건들 막 이런 거 많이 나니까 무서워서 많이 못 먹었던 것 같아요.
음,
어차피 집에 가야 되잖아요. 기, 기어갈 수는 없으니까.
음.
<laughs> 뭔가 일탈 아닌 일탈 같았어요.
술을 먹든 뭐를 먹든 집은 가야죠. <laughs>
그러니까 집을 어떻게 가냐가 중요한 거지. 내 발로 가냐. <laughs> 작가님께서는 언제?
저는 초등학교 때 먹었어. 저희 때는 그런 문화가 있었어. 엄마나 아버지가 해외 출장을 갔다 오시면 그 양주를 꼭 사다가, 아, 드시지도 않아.
아, 진열, 과시, 과시, 과시용, 손님 과시용.
양주를 사다가 어, 그 장식장, 진열, 어. <laughs> 그런 거 이렇게 막 놓고 그랬는데 처음 시작은 뭐였냐면 이렇게 금괴 모양으로 된 초콜릿 술이 있었어요. 초콜릿 향이 나는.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그거를 이제 엄마가 사가지고 오셨는데 도수가 꽤 높았어, 걔는.
음,
도수는 높은데 정말 초콜릿 향이 나고 색깔도 초콜릿 색깔 색이고, 그러니까 야, 너 한번 먹어볼래?
음.
그리고 장난 삼아서 진짜 요만큼 왜 뚜껑 같은 데 조금 따라서 줘봤는데 이제 거, 그게 문제였던 거지. 우리 엄마는 그 후로 내가 이렇게 자랄 줄 몰랐을 거야. 그게 시작이었던 거야. 입이 트인 거지 완전히. 너무 맛있는 거야. 호시탐탐 어떻게 하면 저 술을 꺼내 먹을 수 있을까, 그 어린애가. 그래서 이제 그걸로 시작을 했죠.
이거 몰래 몰래 꺼내 먹었던 거야?
몰래 몰래. 음, 왜냐면 저희 집에서는 사실 뭐 집에서 술을 드시는 분이 없었기 때문에 그걸 그냥 사다만 놨지 그게 술이 뭐 비었는지 어쨌는지 찾아보는 사람이 없는 거야.
음, 아,
그러니까 이제 혼자서 몰래 몰래.
취하진 않았. 그냥 한 잔씩 해서 막 그걸 몰라 취하는 개념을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나는 왜 안 취했지 그때? 그러니까 그때 어리니까 간이 쌩쌩했지 뭐.
아,
그리고 뭐 이렇게 계속 안, <laughs> 앉아서 먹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냥 요만큼 잘라서 한 잔 먹고 이제 걸릴까 봐 이제 그러고서는 있었겠지.
아, 아, 모르셨어요? 모르세요? 아직도 모르시나?
아니요, 나중에 아셨죠.
아,
나중에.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지. 왜 술이 없지? 근데 이게 바로 제가 먹었나로 가지를 못하는 거야. 엄마가.
음, 그 맛을 알아버렸어.
우리 애가 설마. 그러니까 맛으로 먹은 것 같진 않은데 그냥 뭔가 어른들 하는 걸 흉내내고 싶었던 것 같기는 해.
아, 그럼 화장은 작가님 언제 하셨어요?
그때는. 화장은 중학교 때부터 하지 않았나 싶기는 해요. 근데 지금 중학교, 뭐 초등학교 이제 이런 여학생들도 아마 같을 거야.
음,
이 처음 하는 화장은 <laughs> 정말.
그 미스코리아 나갈 때 그런 화장인가요?
일단 뭘 어떻게 쓰는지를 잘 몰라.
아,
아무리 이제 엄마 거를 보고 뭐 요즘은 뭐 유튜브 있으니까 좀 나을지 모르겠는데 어릴 때는 그냥 엄마 화장하는 거 이렇게 구경하다가 이제 하잖아요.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흉내는 내는 거야.
어머니 거 몰래.
어, 세상 세상 약간 그 달려라 하니의 두께 여사님 계시잖아.
예.
입술 우리는 그때 여기 라인을 그리는 게 있었어요.
아, 알아요, 저. <laughs> 약간 입술 색보다 좀 진한 색으로.
응. 어어어어. 그리고 여기 이제 라인 그려. <laughs> 그리고 이제 눈 그때 또 약간 아이섀도우도 조금 야했다 색깔이. 그래서 파란색 막 약간 초록색 이런 거 막 펄.
아, 아, 반짝반짝.
어 그리고 막 여기도 펄 이렇게 해가지고 이러면은 여기가 되게 높아 보인다고.
어,
그러고서는 뭐 그런 데 나갔죠. 뭐 소개팅.
아, 이게 좋았어요, 그래서.
우리 엄마 아니요. <laughs> 남자들은 그런 거 없어요. 이제 사춘기가 딱 되면 뭐 처음 하는 뭔가 뭐 꾸미는 거라든가.
남, 어, 저 면도?
아, 그렇겠다.
면도.
음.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조금 몸에 <laughs> 뭐야 자기 자기가
이 차 성징 나오는 거야, 이제?
저는 그러니까 뭔가 몸에 털이 이렇게 많이 없어요.
음.
유전적으로.
어, 좋죠.
그래서 친구들은 다 면도를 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저는 이미 이거 나지도 않았어. 근데 뭔가 친구들은 한다고 얘기를 들으니까 나도 하고 싶은 거야.
어. 아, 진짜?
그래서 아빠한테 쫄랐어요. 목욕탕에 가서 아빠가 면도를 하시니까 아빠 나도 면도하게 하- 해줘 그랬는데 아빠가 그랬어.
응. 응.
면도하지 말라고.
굵게 나니까.
그걸 몰랐었어. 그래서 아빠가 너무 그게 속상한 거예요.
그죠, 애기 때는 모르.
남들 다 면도하고 이러는데 나는 면도도 안 해보고 이랬다고.
세상 서러워.
어, 서러웠어. 근데 아버지랑 목욕탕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같이 다녔었어요.
음.
그래서 아빠한테 갈 때마다 나 면도해달라고. 면도하고 싶다고. 근데 아빠가 계속 못하게 하다가 어느 순간 아빠가 이렇게 해주셨어. 그 어떻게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이건 이렇게 해야 돼 하면서 시켜주셨어.
음. 그러니까 엄마가 가르쳐 주기는 어렵겠죠?
그쵸.
면도하는데 뭔가 방법이 따로 있나요?
피부가 안 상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 남자들만의.
예. 근데 남자가 아니라 개인의 아닐까요?
음.
그게?
또 면도, 면도하면 팀장님.
갑자기 선배님을 뒤돌아보시는.
어차피 나는 수염이기 때문에 굵게 하든 얇게 하든 의미가 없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수염 나면 그냥 깎으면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음. 그땐 수염이 안 났었던 거죠?
그러니까 친구들은 그 얘기가 막 호기심에 얘기들 막 하잖아요 서로.
그래, 친구들.
그 있잖아요.
음, 음.
막 너 겨드랑이 털 났어? 안 났어? 막 이런 거 막 그런 것처럼.
아, 진짜?
어.
남자들은 그런 얘기를 해?
어, 저희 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게 먼저 크는 상징이잖아.
응.
내가 니보다 어른이다, 약간.
어, 성, 이 차 성징.
아이고! 귀엽다.
어, 그래서
여자들은 사실 그런 이 차 성징에 대해서 굉장히 그 나이 때 말을 안 해요, 친구들하고도.
어,
음, 뭔가 자꾸 숨기려고 그러고 티 안 내려고 그러고 그러지 막 절대 그러질 않거든.
음,
나만 그랬나?
저 중학교 일 학년 때는 그걸 자랑하고 다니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이 차 성징에 대해서.
아, 성격, 다 성격? 음. 김피디는 주민등록증 지금 갖고 있잖아요. 그거 언제 발급받은 거예요? 뭐야? 왜야? 왜 묻는 거야?
저 처음 발급받은 거예요.
어, 나도!
어떻게 사진 공유할까요?
어! 아니, 그래서 저는 며칠 전에 주민등록증을 보여줘야 되는 일이 있어서 주민등록증 보여줬는데 그 사람이 이러는 거야. 이거, 이거 보고 나 보고. 본인 아니시죠? 사진을 보여줄게.
지금의 작가님이 아닌데.
어, 아, 그리고 다 이거 보고 성형했냐고.
되게 통통하셨네요.
그리고 막 이게 약간 다 뭉개져서 나오니까 막 코 올렸냐는 얘기를 듣기도 하고 눈, 쌍꺼풀도 했냐고 그러고.
음.
아니, 쌍꺼풀 있었어. 근데 예전에는 이게 좋지가 않으니까.
양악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턱이 내가 어.
아, 여기가 우리 살.
젖살. 아.
이게 우리가 이거를 열여덟 살 때 만드나요?
열일곱 살 고이 때 만들 거야 아마.
그러니까 나는 정말로 너무 스트레스인 거야 이게. 빨리 네 것도 까.
근데 왜 안 바꾸세요 왜?
귀찮아. 아, 또 찍어야 되잖아요.
음.
이거 그리고 바꾸려면 저기 아니에요? 분실신고 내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얼굴이 많이 바, 세월이 지났으면 공짜일걸요?
<laughs> 얼굴이.
아, 근데 작가님이 아닌데. <laughs>
그래, 겉봐 다 이렇다니까?
아, 지금 저 아니에요?
어, 완전 달라.
아닌데.
완전 달라.
이거 나름 이거 미용실 가서 머리 하고. <laughs>
너 약간 전원일기에 나올 것 같잖아요, 지금. 어? 금동이 같잖아요, 지금.
왜요? 이거 폴로티 입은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그게 문제라고.
카라만 보이지만 폴로티 입은 거예요.
그래. 우리 예전에는 증명사진 찍을 때 꼭 이렇게 카라티 입으라고 그런 거 있었어. 야, 네가 나한테 뭐라고 그럴 게 아닌데.
저 똑같은데.
<laughs> 엄마만?
저도 근데 주민등록증 안 바꿨어요. 그래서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갖고 다녀요, 지갑에.
음. 아, 뭔가 되게 마음 편해졌어요.
왜요?
야, 너도 나도 그렇구나. <laughs> 어차피 우리가 막 이런저런 얘기를 다 많이 했잖아요.
네.
처음 접했던 무언가에 대해서. 근데 원래 경험, 경험, 첫 경험 했을 때 제일 궁금한 거가 첫 키스? 이런 거. 첫 키스를 했을 때 어땠어요?
처음이니까 너무 떨리는 거예요.
어떡해! 막 박력 있게 이렇게 했나?
아, 그거 아니죠.
아, 아니야.
이게 키스인가? 약간 그런 게 싶었어요. 그리고 키스였어요.
뽀뽀였어요? 키스였어요?
심지어 다음날 입술이 다 부었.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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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거 어.
그래요. 원래 그렇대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래서
이게 약간 헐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게 나는, 아, 너.
저는 헐기까지는 안 했어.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어릴 때 우리가 다 첫 키스를 하잖아요.
음.
그 어릴 때 정말 나의 모든 영혼과 모든 정신이 여기로 다 간 거야. <laughs> 여기로. 어우, 저는 약간 당한 쪽이었어. 근데 그러고 나서 헤어졌잖아.
싫어서?
어, 나 그게 너무 충격적이었던 거야. 아, 또 되게 왜 남들은 이 첫 키스의 기억이 되게 좋게 남는다는데 난 첫 키스의 기억이 되게 되게 최악이었어.
어, 전 좋았어요. 되게.
그렇죠.
아,
네, 다툰대요. 어쨌든.
아, 누나 작가님도 트셨구나.
어, 립밤을 그냥 세상에.
그냥 뭔가 그 있어 얼얼함, 주변의 얼얼함 그게 있었어요.
음.
그 튼다기보다는 아, 그리고 살짝 부어 있고 얼얼한 느낌, 탱탱한 느낌.
그러니까 막 이렇게 누가 이렇게 볼 때 이렇게 부르튼 건 아닌데 그냥 내가 여기가 이렇게. <laughs>
맛있네요.
아니, 그러니까 오늘 세상에 이 맛있는 와인하고 맛있는 안주하고 먹으면서 너무 세상 만상 지금 수다를 수다를 끝 수다가 끝이 안 날 정도로 우리가 지금 아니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누나 계속 손톱 너무 예쁘신데요, 작가님?
지금 얼굴이 문제가 아니야. 나는 지금 이걸 살려줘야죠. <laughs> 여러분 네일샵을 갔을 땐 피오 때 <laughs> 보내주신 와인은 너무 맛있었어요.
거의 저희 거의 다 먹, 다 먹었어요.
그러니까요.
어.
이게 처음이야. 한 브랜드잖아요.
음,
이게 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와인인데 이렇게 편차가 없는 거는 처음 겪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뭔가 레드는 이래요, 화이트는 이래요, 뭐 샤도잉이 이래요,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왜 아, 나는 이거는 별로고 이건 좋아요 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었던 와인들이 거의 대부분이었다면 피오 체사레는 이 중심이 있는 것 같은 느낌?
음, 음,
아, 물론 뭐 다른 그 와인들 되게 많더라고요. 그 피오 체사레에서 나오는 와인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물론 저희는 딱 두 종류밖에 안 먹어봤으니까 모르겠지만 그걸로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레드 와인도 요 정도였다면 화이트 와인도 요 정도로 해서 같이 뭔가 그러니까 얘네가 같은 식구구나라는 느낌이 딱 드는 그게 있어서 저는 괜찮았어요.
음, 음, 음,
근데 일단 얘네들이 마음에 드니까 화이트도 믿고 마실 수 있고 레드도 믿고 마실 수 있는 음, 그냥 피오 체사레는 <laughs> 왜 웃으시죠?
음. 뭔가 방판 같았어요.
여러분 지금 매진 임박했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이 와인을 먹어보니까 제가 선물 받고서 조사를 해봤어요.
음. 음.
근데 이게 평점이 되게 높더라고요.
음.
구십 점대였어요, 두 개 다.
음. 음.
그래서 어, 이 맛이 과연 어떨지?
음.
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뭔가 대중적이고 뭔가 과하지도 않으면서 고급진 자리에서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약간 이 왜 그런 거 있죠. 체면 차리면서 먹기 되게 좋은 와인.
맞아요.
어.
그리고 이 약간 좀 인스타 감성 있잖아요. 병 이렇게 살짝 걸쳐서 이런 거 로고 나오면서 <laughs> 약간 대표님이 이게 피오 때 대표님이시잖아요.
음. 음. 어, 이럴 때는 이거 해야죠. 아, 요렇게 해야죠. <laughs> 네.
피오 때라서 피오 치라, 체사레를 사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이름이 비슷해서 이게 딱 눈이 가셨을 거예요.
아, 그러네요. 음. 아, 그렇지. 아, 나도 모르게.
예, 예.
왜?
이름이 비슷하니까.
그러네요. 그러니까 와인은 피오 체사레, 내일은 피오떼, 영상은 지알엔디.
피오 때 지알엔디.
<laughs>
<laughs> 근데 오늘도 안주가 많이 남았네.
아니 이제 요 남은 거를 저희는 이제 항상 이걸 끊고 저희는 이제 이러고 가서 이제 뒤풀이를 하는데 오늘 뒤풀이 할 술이 없어요.
예,
그만큼 맛있다는 거, 이 와인.
맞아요. 예.
항상 조금씩 더 남아 있었는데 세상에 이게 웬일이야. 어, 빨리 또 사, 사가지고 와요. 싼, 싼 거 하나 사가지고 와요.
<laughs>
오늘 진짜 너무 맛있게 재밌게 잘 먹었습니다.
음. 그러면은 오늘 한 잔 끝.
응, 끝. 안녕. 어땠어요?
아, 이건 살릴 수 있겠다. 이거 첫 경험, 그 첫 키스, <laughs> 첫 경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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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돌봤다. 그래서 그 첫 키스를. <laughs>
왜 그 좋아하시죠?